안녕, 그래언니입니다. 어, 봄 잘 보내고 계세요? 오늘은 봄을 맞은 주말인데요. 아, 정말 개나리꽃이 너무 예뻐가지고, 어, 색깔이 너무 샛노라고 예뻐가지고 제가 잠깐 길가에 차를 세우고 이렇게 개나리 만발한 울타리 밑에서 어, 샛노란 병아리처럼 어, 개나리를 만끽하고 있습니다. 어, 꽃놀이 많이 가셨을 것 같은데요. 와, 이 꽃을 보면 항상 마음이 이렇게 밝고 환해지네요. 그죠? 이제 꽃을 보면서 막 그 화를 내면서 어, 막, 음, 진짜 막 미워하는 사람이 있을까 싶어요. 이렇게, 음, 그렇지만 사람이 늘 꽃처럼 환하게 웃고 좋을 수만은 없겠죠? 이게 겨울을 지났기 때문에 또 겨울을 잘 견뎌냈기 때문에 어, 보는 개나리라서 더 반갑고 더 예쁜지도 모르겠어요. 아, 이렇게 긴 겨울을 지나고 잘 맞은 음, 봄을 여러분 만끽하세요. 이렇게 계속 봄만 유지된다면 이 봄이 이렇게 소중하게 느껴질까요? 우리에게 봄이 짧기 때문에 더 소중하다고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이게 짧지만 소중한 기회, 기회라는 건, 어, 그 지나갈 때 앞머리채는 더북하고, 어, 수더분하고 뒤는 맨머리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딱 기다리고 있다가 이렇게 확 낚아채야지, 지나가고 뒤통수를 잡으려면 어, 이미 지나가고 없고, 또, 또 기회란 너무 빨라서 발에 음, 날개가 달렸기 때문에 휙 하고 지나가 버린다고 하잖아요. 그것만큼 빠른 이 아름다운 봄날을 어, 좋은 사람들과 좋은 마음으로 또 신이 주신 우리에게 이렇게 예쁜 꽃들을 잘 감상하고 음, 행복감을 느끼면서 봄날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길가에 차를 세우고 이걸 찍기 때문에 아마 지나가시는 분들은 음, 좀 저를 흘끔흘끔 쳐다볼 것 같은데 <laughs> 뭐, 아, 뭐 유튜버가 되려면 어, 그런 것도 각오해야겠죠. 뭐 그죠? 어, 너무 예쁘네요, 진짜. 음, 제가 꽃 옆에 있어서 제 얼굴이 많이 죽지만 뭐 어떻습니까? 저도 음, 한때는 꽃이었고, <laughs> 그죠? 지금도 <laughs> 나름은 그럴 거라고 생각하면서 이 아름다운 꽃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지금 남쪽 지방에는 그 벚꽃이 만발했다는, 팝콘처럼 막 튀겨진 벚꽃이 만발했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음, 여기 중부 지역도 이렇게 조금 남쪽 지역보다 늦기는 하겠지만 꽃이 만발한 거 제가 영상으로 담을 수 있어서 너무 즐겁습니다. 좋은 시간들 가족들과 보내시고 주말에 힐링 충분히 하시고 또 재충전하는 한 주 맞으시길 바랍니다. 짧은 영상 그래언니가 개나리 울타리 밑에서 예쁜 척하고 찍어봤습니다. 으, 밥맛. <laughs> 안녕.